아, 우리 애기들 얼른 들어가자. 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아이고, 애기들. 얼른 들어가자. 빨리 들어와라, 얘들아. 얼른 들어와. 아이고, 아이고. 잘, 잘 있어요, 얘들아. 싸우지 마! 자, 얼른 나가자. 야, 싸우지 말고. 얼른 가자, 우리 애기들. 아, 우리 애기들. 교대 시간이에요. 자, 우리 삼 번 방 애기들 지금 나왔습니다. 얘들아, 삼 번 방 애들을 나왔고, 자, 다음에 큰아이들. 우리 큰아이들. 자, 자, 우리 호두 햇님이 들어가고, 얼른 들어가자. 얼른 들어가, 들어가. 얼른 들어가자. 자, 우리 호두 햇님이 들어가고, 얼른 들어가자. 들어가고, 다음에, 자, 곰돌이 곰순이 나오세요. 얼른, <laughs> 아이고, 얼른 나오세요. 우리 애기들 나왔습니다. 우리 꼬물이들, 소형견들, 그 다음에 또 대형견 놀이터 나와서 한 시간씩 또 즐거운 시간 보내고 또 다른 아이하고 또 교대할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